다음 20번으로 갑니다. 20번 문제 부등식을 풀라는데요. 로그 부등식입니다. 로그 부등식에서는 항상 주의할 점이 뭐지? 네, 진수 조건 잊지 말 것. 진수 조건. 네, 아마도 네, 로그에서 문제를 낸다면 항상 진수 조건이 궁금해. 그지? 그래서 지금 가보면 x가 3보다 커야 돼. 그죠? 무슨 말이죠? 네, 로그에 3에 x 빼기 3 하고요. 더합니다. 로그에 3에 x 더하기 1로 네, 요놈이 지금 네, 1 빼기 로그 3에 네, 4인가요? 네, 4 요렇게 부등식 풀립니다. 다시 한번 말합니다. 요놈이 진순이 양수, 요놈이 진순이 양수인데 둘의 공통 범위를 찾으면 탁 x는 3보다 커야 된다. 그러니까 답을 항상 3보다 큰 범위에서만 찾아야 된다. 그지? 그리고 나면 이제는 로그의 성질에 따라서 요놈 진수하고 요놈 진수를 슬쩍 곱했습니다. 그죠? 그러면 x 빼기 3 하고요. x 더하기 1 하고요. 네, 작습니다. 여기 로그 3으로 통일하면 아, 이 더하기였군요. 그죠? 1이라는 것은 로그 3의 3, 3 곱하기 4는 12. 맞습니까? 네, 밑이 1보다 크니까 부등호 방향 그대로. 이것까지는 다 쉽게, 쉽게 다 했겠죠? 네. 전개를 해봤으면 슬쩍 전개봤더니 x의 제곱에 마이너스 2x에 마이너스 3에 넘어온 마이너스 12까지 하면 마이너스 15가 0보다 작아서, 그죠? 네. 3, 5, 15인가요? 3 곱하기 5, 15. 마이너스 5에 더하기 3. 따라서 x의 범위를 찾아보니 마이너스 3보다는 크시고 네, 5보다 작으신데요. 이게 아니고요. 네, 다시입니다. 요놈하고 요놈의 공통 범위를 찾아야 된다. 그지? 따라서 내가 구하는 정답은 x가 3보다 크시고 5보다 작습니다로 딱 완성됐습니다. 이런 뜻입니다. 네, 구하라는 게 뭐죠? a 곱하기 b의 값을 구하라. 3, 5, 10. 참, 근데 황당해, 그지? 어쩌면 그런 수를 또 찾아냈을까 몰라, 그지? 네, 음수야. 9를 곱하면 음수야. 아, 그러니까 실수를 딱 방어해줬어, 그지? 출제자께서. 네, 고맙습니다. 21.